안녕하십니까? 4개월 전 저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광역전철과 ITX 열차로만 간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반대로 부산에서 서울까지 일반선만 이용해 KTX와 무궁화호로만 이용해서 서울까지 완주를 해볼 것입니다. 여기서 먼저 탈 열차를 소개하겠습니다. 10시에 출발하는 KTX 산천 162 열차를 타고 동대구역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참고로 162 열차는 금, 토, 일 한정입니다. 여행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서울로 떠나겠습니다. 부산역 맞이방을 거쳐 승강장으로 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니 제가 탈 KTX 산천 162 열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열차를 타고 동대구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는 KTX 산천 A타입 객실입니다. 시간이 남는 동안 화장실을 다녀오겠습니다. 화장실을 다녀오고 나니 옆에는 SLT 324 열차가 대기 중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열차는 부산역을 출발합니다. 지금부터 서울까지 일반선만 이용해서 KTX와 무궁화호만 이용한 철도여행을 시작합니다. 열차는 경부고속선과 분기해 범일역 인근에서 가야선과 분기한 뒤 사상역을 통과하니 출발한 지 9분 만에 구포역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열차는 출발한 지 11분 만에 구포역에 정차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부산에서 많이 안 타고 구포역에서 많이 타십니다. 열차는 화명역을 통과해 부산 2호선과 나란히 달려 열차는 물금역에 정차합니다. 물금역은 2023년 12월 29일 날에 KTX가 정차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차는 원동역을 통과 후 갑자기 삼랑진역 인근에서 서행을 하더니 아무 일 없듯이 속도를 내 삼랑진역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경전선과 합류 후 열차는 밀양역에 정차합니다. 동대구까지는 약 55.3km 남았습니다. 다음 정차역은 동대구역입니다. 열차는 밀양강철교를 건너 시속 138km 속도로 상동역을 통과해 소싸움으로 유명한 청도역과 곡선으로 유명한 남성현역을 통과해 경상북도 경산에 들어와 경산역을 통과한 뒤 옆에 보이는 대구선이 보이더니 가천역을 통과하고 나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출발한 지 1시간 21분 만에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로 탈 열차를 소개하겠습니다. 11시 27분에 출발하는 대구에서 대전으로 넘어가는 무궁화호 1308 열차를 타고 대전역으로 갈 것입니다. 이제 일반열차 승강장으로 가봅시다. 일반열차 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하차 지연으로 약 13분 늦게 운행되어 11시 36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제 시간에 운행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방금 들으셨죠? 제가 탈 무궁화호 1308 열차가 지연이 됐습니다. 약간 영동선 지연이 생각나네요.
열차는 약 13분 늦게 운행되어 13시 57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제 시간에 운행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제가 탈 무궁화호 1308 열차가 13분 지연 먹은 채 동대구역에 들어옵니다. 이 열차를 타고 대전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차는 11시 40분에 동대구역을 출발합니다. 여기서 대전까지는 무궁화호로 이동합니다. 열차는 출발한 지 4분 만에 대구역에 정차합니다. 현재 12분 정도 지연 운행 중입니다. 현재 열차 속도는 시속 120km 달려 대구 도심으로 가는 경부고속선과 분기를 합니다. 분기하고 나니 서대구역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지천철교를 건너 지천역을 통과하고 나면 서대구 경유 KTX SLT가 지나는 대구북 연결선과 분기 후 무궁화호만선은 신동역을 통과하고 나면 열차는 정시보다 12분 늦게 왜관역에 정차합니다. 다음 정차역은 구미역입니다. 왜관역을 출발한 열차는 왜관철교를 건넙니다. 그리고 약목역과 사곡역을 통과한 뒤 열차는 정시보다 12분 늦게 구미역에 정차하고 김천철교를 건넌 뒤 김천역에는 정시보다 13분 늦게 정차합니다. 다음 정차역은 황간역입니다. 열차는 직지사역을 통과하고 신암역 인근에서 커브를 돌아 경부선 중에 해발고도가 높은 역인 추풍령역을 통과합니다. 현재 열차 속도는 130km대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간역에는 정시보다 12분 늦게 도착하고 그 다음 정차역인 영동역에서는 정시보다 14분 늦게 정차합니다. 대전까지 남은 거리는 45.3km 남았습니다. 영동역을 출발한 열차는 상행 1회만 정차하는 각계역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심천역과 이원역을 통과 후 옥천역에는 14분 늦게 정차합니다. 다음 정차역은 대전역입니다. 속도는 현재 134km 정도로 달려 대전에 있는 세천역을 통과하고 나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차는 대전역에 정시보다 15분 늦게 도착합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38분이고요. 동대구역에서 출발한 지 1시간 58분 만에 대전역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열차로는 2시 48분에 출발하는 대전에서 서울로 넘어가는 수원 경유 KTX 124 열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갈 것입니다. 남는 시간 동안 점심을 먹으러 가봅시다.
1번으로 이동 바랍니다.
그렇게 점심을 먹고 대전의 명물 성심당을 들려서 빵을 사고 커피까지 사고 나니 어느덧 시간이 돼서 열차를 타러 승강장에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승강장에서 조금 기다리니 제가 탈 KTX 124 열차가 승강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열차를 타고 오늘의 목적지인 서울역으로 갈 것입니다. 열차는 대전역을 정시보다 1분 늦게 출발합니다. 여기서 서울까지 KTX 타고 가면 오늘 여행은 끝이 납니다. 열차는 대전조차장역을 통과해 경부고속선과 멀어집니다. 대전시의 마지막 역인 신탄진역을 통과한 뒤 금강철교를 건넙니다. 이제 충청도로 들어갑니다. 열차는 부강역을 통과한 뒤 내판역을 통과 후 열차는 미호천철교를 건넙니다. 건너고 나서 고치원역을 통과합니다. 통과하고 나서 충북선과 분기합니다. 그리고 세종시의 역 중에서 전의역과 소정리역을 통과하면 소정대교 교차하면서 열차는 천안에 진입을 합니다. 천안 시내에 들어와 열차는 천안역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정역을 통과해 두정역부터 서울까지는 이복선으로 달리게 됩니다. 어느덧 열차는 충청도의 마지막 역인 성환역을 통과합니다. 열차는 안성천교를 건너면서 5시간 39분 만에 수도권에 진입을 했습니다. 수도권에 들어와 평택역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서정리역과 송탄역을 통과 후 오산역과 병점역을 지나니 열차는 수원역에 정차를 합니다. 서울까지는 41.5km 남았습니다. 다음 정차역은 영등포역입니다. 수원역을 출발한 열차는 화서역을 통과합니다. 화서역 인근에는 스타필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도박물관 옆을 지나고 의왕역과 군포역을 통과한 뒤 안양역을 통과하고 나면 경부고속선과 합류 후 서울시의 진입을 알리는 금천구청역을 통과하고 나면 열차는 영등포역에 정차합니다. 서울까지 남은 거리는 단 9.1km입니다. 앞서 오는 KTX 420 열차를 보내고 4분간 정차하고 영등포역을 출발합니다. 열차는 한강 건너기 전 노량진역을 통과 후 드디어 한강철교를 건넙니다. 이제 서울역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산역을 통과하면
코레일 마지막 역인 오늘도 많은
열차는 오늘의 목적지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부산에서 일반선만 이용해 무궁화호와 KTX만 이용해서 6시간 34분 정도 걸려 서울까지 완주했습니다. 오늘 여행의 정산을 해보면 이동거리는 441.7km이고 이동시간은 6시간 34분 정도 걸렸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The KTX Train number 844 arriving at 16:39 is now approaching platform 14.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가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